안녕하세요. 후다닥이에요. 제가 오늘은 맛있는 어묵탕을 끓여볼까 해요. 그래서 이렇게 씌워서 씌우고 준비하시고요. 그리고 무 3조각, 이렇게 뭐 크지 않는 무 3조각하고 대파 밑뿌리 요거 3개 이렇게 준비했고요. 요건 청양고추인데요. 기호에 따라서 좀 매콤한 국물을 원하시면 청양고추를 넣으셔도 되고, 만약에 아이들 먹일 거면 청양고추 안 넣으셔도 돼요. 청양고추는 요 중간에 그냥 칼집 이렇게 한 두 번만 내주세요. 그리고 통마늘 3개 이렇게 해서 육수를 내볼게요. 이렇게 팔팔 끓는데 제가 지금 요거 한 30여 분 끓였어요. 육수를 이렇게 30여 분 정도 끓이면 요거를 건져내세요. 이렇게 30여 분 건져내고, 어묵은 튀겨낸 거라서 어묵 뜨거운 물에 한번 헹궈내신 다음에 여기다 이렇게 부어주시고요. 드시기 전에 어묵에서도 간이 있어요. 그래서 요 간은 지금 요거 간장이에요. 간장 이거 2숟가락 이렇게 넣었는데, 어묵에서도 간이 있으니까 드실 때 간은 그때 맞추시는 거예요. 끓이시면서. 이 어묵의 무는 드시는 거 좋아하시면 요거 이렇게 넣으셔서 드셔도 되세요. 어묵의 무는. 어묵 무 저는 되게 좋아하거든요. 이렇게 어묵 무는 그냥 꺼냈던 거 다시 넣어서 같이, 그래서 드실 때 어묵도 잘라서 이렇게 같이 드시는 것도 괜찮아요. 어묵은 끓이면 끓일수록 푹 퍼져요. 그러니까 육수 내시고 식사하기 전 그때 팔팔팔 끓여서 드시는 게 제일 맛있어요. 후다닥에 어묵탕이 팔팔팔 끓고 있어요. 오늘 저녁에 바깥에서 춥게 들어오시는 자녀들, 아빠, 가족들 이렇게 따끈한 어묵탕 끓여서 맛나게 드셔보세요. 가시기 전에 구독, 좋아요, 땡땡땡 꼭 눌러주고 가시고요. 안녕히 가세요.